자, 이제 device, 그러니까 control device 아까 지금 방금 로딩 했었던 그 코드 전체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지금 제가 지금 각 장마다 보여줄 게 요 이제 그 뭐죠? serial 모니터에서 나오는 메시지, 그 다음에 코드 보여줄 건데요. 여기 코드 번호는 여러분들이 그 예제 파일로 제가 올려놓은 거와 하고 이 라인 번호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참조해서 같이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하나씩 봅시다. 먼저 소스 코드 육 번 라인에서부터 이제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header 파일 라이브러리들 include 하는 거고요. 이건 serial 통신을 하기 위한 설정, 그 serial 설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십 번, 십, 아, 십일 번, 십이 번이 이제 local platform에 대한 정보인데요. 여기 이제 그 local platform, local server의 아이피 주소 이백십 번이랑 이백십일 번 두 개가 있다고 했죠. 포트 있고, 그 다음에 device 정보에 device 아이디랑 패스워드 설정해주고, 에이피 정보는 이제 자동으로 받아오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지정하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어, 에이피의 이름을 갖다가 여기다가 그 define 해서 그러니까 문자열로 지정을 해도 되고, define 요 밑에 있는 것처럼 어, define으로 해서 문자열로 어, 정의를 해도 상관됩니다. 그 다음에 모듈 정보에 해당되는 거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라인에 의해서 그 태그 아이, 태그 이름이랑 그 다음에 타입 지정해 주게 돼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설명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메시지, 이 serial 모니터에서 아두이노 프로그램에서 그 발생하는 이 메뉴, 이 메시지들을 잘 보면 여러분들이 실습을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느 단계에서 이게 fail이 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는데 이게 어디서 나는지를 잘 모르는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연관지어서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그것들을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그 써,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이, 자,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십일 번은 아까 얘기했듯이 local server 아이피이기 때문에, 서버의 아이피이기 때문에 지정된 이백십 번 또는 이백십일 번 둘 중에 하나 어, 지정하면 되고요. 그때는 제가 수업 시간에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록되는 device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는 이, 이 화면은 어디냐면 이렇게 서버예요. 서버 프로그램인데 서버 프로그램의 device들 등록을 할 때 거기에 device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이 아두이노 스케치에 있는 거랑 같아야 돼요. 이게 다르면 에러가 뜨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접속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뭐 데이터 송수신을 할 때 제대로 받을 거나 보낼 수가 없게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십구 번, 이십 번은 이제 에이피에 대한 정보로서 우리 아두이노 보드에서 와이파이 모듈을 통해서 에이피에 접속을 해야 되죠. 인터넷 접속을 하려면. 그래서 그 에이피, 내가 접속할 에이피에 대한 정보를 여기에다가 기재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듈 정보, 이 태그 아이디하고 태그 타입, 컨트롤 태그랑 컨트롤 타입이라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왜 어디에 사용되냐면 이 프로토콜에 들어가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 저장하기 위해서 내가 이 프로토콜에 해당되는 패킷을 만들기 위해서 두 개의 정보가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기, 먼저 이 부분은 실제 코드가 들어가기 전에 define에 해당되는 부분들이고, 여기에서 대부분 이 통신 프로토콜에 해당되는 device 아이디, 패스워드, 이 두 개가 어떤 거죠? 여기 십오 번, 십육 번 라인, 그 다음에 태그 타입, 태그하고 타입, 여기 컨트롤 태그랑 컨트롤 타입에 해당되는 거 있죠? 이 두 개가 여기 들어간 거고, value는 나중에 내가 연결된 Control Device의 어떤 제어값, 즉 서버에서 넘어온 값이 여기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라인에 보면은 setup이라는 함수가 나오죠. 그 setup이라는 함수에서는 이제 serial 모니터를 사용하기 위한 serial 통신 그 baud rate를 설정하는 거랑, 그 다음에 와이파이 그 라이브러리에서 사용되는 와이파이 모듈하고 연결하기 위한 통신, serial 통신하기 위한 통신 속도 설정하는 거 두 개가 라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control pin은 이제 내가 이 아두이노 레오보드에 뭘 연결해 놨냐면 LED, 레오보드에 LED 모듈을 연결해 놨는데 그게 몇 번 핀에 연결했다는 거예요. 앞에서 보면 여기 이 번 핀에다가 설정을 해놨죠. 그래서 그 이 번 핀, 이 번 핀을 레오보드가 LED 모듈로 출력 신호를 내보내야 되니까 아웃풋으로 pin mode 설정을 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라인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 뭐냐면 서버에서 서버에서 에이피를 통해서 와이파이 모듈을 통해서 레오보드의 신호가 이렇게 전달됐을 때 전달됐을 때 그때 어떤 함수를 수행시킬 건지를 그 음, 제어하는 함수예요. 그때 요게 바로 뭐냐면 그때 실행될 함수. 그 함수가 바로 백삼십사 번 라인에 있는 received data, receive data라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 handler라는 이 control handler라는 함, 프로그램 함수에서는 이 received 된 데이터, 그게 어떤 구조죠? 이 구조로 들어온다는 거죠. 이 구조에서 어, 들어오게 되는데 그러면 그걸 갖다가 다 분리를 합니다. 분리를 해서 태그, 타입, 데이터. 즉 그건 뭐예요? 요 태그, 타입, value 요 세 개의 값을 넘겨주는 거죠. 이 함수 쪽으로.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고, 그러면 이 세 개의 값을 받아서 뭘 하냐면 첫 번째 백삼십칠 번 라인에서 나한테 수신된 게 나한테 전달된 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태그하고 이 태그를 비교하는데, 자, 이거는 요거고 컨트롤 태그는 어디 있어요? 앞에서 우리가 컨트롤 태그를 요거로 지정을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들어온 이 아이 태그로 들어온 게 맞는지 확인한 거고, 그다음에 타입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정한 CS 타입이랑 실제로 수신된 타입이 같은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이 백사십일 번서부터 백사십팔 번 라인을 수행을 하는 거죠. 이 수행 백사십일 번서부터 백사십팔 번까지는 뭐죠? 여기에 이 엘이디에 달려 있는 거에서 수신된 데이터, 수신된 value 값이 on이라는 문자 열이면 그 컨트롤 핀 이 번 핀에 high를 출력하고, 만약에 off라는 문자열이 들어왔으면 컨트롤 핀 이 번 핀에 low를 출력을 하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는 엘이디가 켜질 거고 이거는 엘이디가 이건 on 될 거고 이건 off 되는 그런 동작 특성을 보이게 된다는 거죠. 자, 다 계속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루프라는 함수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반복돼서 수행되는 함수 부분이죠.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기, 이전 시간, 현재 시간을 각각 변수를 선언했고, 그 다음에 그 함수 중에 그 와이파이 라이브러리 함수 중에 status라는 함수를 수행을 해서 현재 상태 값을 계속 읽어오는 거예요. 그 읽어와서 그 상태 값에 따라서 switch case문, 그러니까 이거는 뭐죠? 이 상태 값에 따라서 어떠어떠한 동작을 하라고 switch case를 갖다가 만들어 놓은 그 조건문의 한 종류죠. Switch case문. 그래서 이제 뭐 와이파이 점 상태 값이 와이파이 점 state idle일 때, 그 다음에 뭐 state disconnected 에이피일 때, 이런 각각일 때 어떤 동작들을 하게끔 다 정의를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부분에서 나오는 것들이 여기 지금 serial 모니터에 발생되는 이 메시지들하고 연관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메시지들을 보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이 어디에 연결되는지 파악하면 내가 어느 부분에서 실수해서 여-, 접속이 안 되는지 그걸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어, 그 disconnected 에이피라는 상태일 때 그때 발생하는 문자 메시지, 아, serial 모니터 출력하는 값이 뭐냐면 connecting to 에이피 점점점이 출력이 나와요. 그럼 그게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여기 있는 거. 여기에 접속하려고 지금 connecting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런 다음에 그 에스에스, 에이피의 에스에스아이디랑 패스워드 두 개 값을 줘서 그 상태 값을 받는데 그거 이, 이거 두 개는 뭐죠? 앞에서 우리가 정의해 놓은 요거, 즉 에이피의 이름과 에이피에 접속하기 위한 비밀번호, 그 두 개가 제대로 들어갔으면 어떻게 돼요? 접속이 되겠죠? 근데 접속이 만약에 이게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으면 그러면 여기서 fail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정상적으로 connect 됐다라고 상태가 판단이 되면 그때 뭐가 나와요? OK 나오고 에스에스아이디 출력해주고 비에스에스아이디 출력해주고 IP 출력해주고, 그게 뭐예요? 바로 요 문장이라는 뜻이에요. 요 문장. 이해 가셨죠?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실습을 할 때 만약에 여기서 이게 fail이 뜨면, 이 에이피를 접속하는데 fail이 뜨면 어느 부분에서 내가 실수했다는 거예요? 육십일 번 라인에서 내가 실수를 했다는 거고 제대로 안 들어갔다는 거고, 그럼 육십일 번이 제대로 왜 안 들어갔을지는 어디에서 찾아보면 돼요? 이 앞에 코드에서 이 십구 번, 이십 번 라인에서 찾아보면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 가셨죠? 네. 그래서 그 부분까지에 대한 설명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에이피에 대한 접속이 정상적으로 됐으면 여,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가 정상적으로 다 됐으면 그 다음에 뭘 접속을 해요? 플랫폼, 즉 서버에 접속을 하는 거죠. 그 서버에 접속하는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지금 칠십칠 번 라인에 해당되는 거예요. Connect to platform. 그때 뭘 어떤 정보가 전달이 돼야 되냐면 그 플랫폼의 IP, 포트, 그럼 TCP 소켓인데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고, 그런 다음에 이것이 정상적으로 connect 서버에 접속이 됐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OK 메시지 줄 거고, 만약에 접속이 안 되면 fail 뜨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부분에서 이 오케이가 아니라 이게 fail이 뜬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뭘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는 동작이 뭐냐면 서버, 플랫폼 서버에 접속하는 과정을 하고 있는 거고, 그때 IP 정보랑 포트 정보를 갖다가 전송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 아이피가 잘못됐으면 접속이 안 되겠죠. 그럼 어디서 확인을 해보면 돼요? 그 아이피는 여기 코드에서 이 부분, 이 십일 번 라인에 있는 이 아이피를 내가 확인을 해보면 제대로 됐는지 안 되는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쭉 내려와서 어, connected platform 됐고, 그 다음에 authorize, 마지막에 이제 인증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그 다음 단계가 authenticate, authenticate device라는 게 나오죠. 그 문장이 바로 이 과정에서 나오는 거고, 그때 필요한 정보가 뭐예요? device 아이디랑 device 패스워드 두 개의 정보를 줘서 그게 만약에 성공을 했으면 success를 표시하고 아니면 fail이 뜨는데, 여러분들이 이 단계에서 여기가 fail이 뜨거나 뜨게 된다면 결국 뭘 잘못했다는 얘기예요? 요 두 개를 잘못 썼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두 개는 어디서 확인해요? 앞에 define 부분에서 요 부분, 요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 아, 아니, 이게 아니고 <laughs> 여기 있는 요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확인을 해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럼 어떻게 확인해요? 이거랑 서버에 내가 등록해 놓은 device 아이디랑 그 다음에 패스워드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게 다르면 어떻게 돼요? 어디서 문제가 생겨요? 이 authorize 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를 잘 보고 메시지가 어느 부분에서 연결되고 그 메시 그, 메, 그 단계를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정보가 필요하고 그게 정상적으로 됐는지를 잘 파악을 해보면 이 과정이 어, 문제가 생기는 부분을 잘 해결할 수 있을 거고 이게 정상적으로 수행이 될 거라는 뜻입니다. 이해 가셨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서버에 대한 접속, 서버까지 접속이 모두가 정상적으로 끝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Control Device 서버로부터 그 어떤 이벤트에 해당되는 문자 그 컨트롤 신호를 받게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마지막에 이제 구십육 번 라인에 보면 이 success가 되면 그때 어떻게 하냐면, 자, 기존 이전 현재 시간값하고 이전 시간값의 차가 삼천, 즉 뭐예요? 삼 초 간격으로 어떻게 한다는 뜻이에요? send data라는 함수를 호출하는 거예요. 그럼 send data라는 함수는 뭐 하는 거냐면 아까 얘기했던 device 아이디, 패스워드, 태그, tag type, 컨트롤 값 요걸 가지고 뭘 만들어요? 이 프로토콜에 해당되는 패킷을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와이파이를 통해서 서버 쪽으로 전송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서버 쪽에 이거에 해당되는 값이 어떤 표시가 되겠죠. 근데 사실상 여기서는 지금 실제 요 컨트롤 어, device 제어 실습에서는 우리가 서버 쪽으로 전송할 그 데이터는 없어요. 나중에 이 다음에 하게 될 그, 어, 뭐죠? 센서 device 실습에서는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현재 이 Control Device 쪽에서 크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 이 Control Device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어디죠?
바로 이 receive data라는 이 함수, 이 함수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뭐예요? 여기서 그 control device가 동작을 하기 위한 모션을 여러분들이 여기다 코딩을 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 어, 되고 요거에 대한 요 지금 내가 send data 하는 그 것들이 지금 여기에 그대로 표시가 되고 있는 게 지금 요 백이십일 번 라인에 의해서 serial print라는 함수에 의해서 여기에 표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과정이 정상적으로 이제 다 됐다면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여기 지금 서버, 서버 쪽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 발생이라는 걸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on 또는 off라는 대문자를 써서 저장을 하게 되면 그 명령이 어떻게 돼요? 전송이 되겠죠? 서버 쪽에서 마이크로 컨트롤러 쪽으로 그게 어, 어떤 형태로 와요? 이 형태로 오죠? 그리고 on, off라는 건 어디에 저장되어 있어요? 이 value 값에 저장되어 있죠? 그럼 그걸 갖다가 이 receive data라는 함수에서 이 데이터라는 값에 따라서 on이냐 off에 따라서 high를 출력하냐 low를 출력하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on, off를 쓸지 아니면은 뭐 일 또는 영을 쓸지 이걸 숫자로 할지 아니면 문자로 할지 이런 거 또는 다른 어떤 형태로 쓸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고요. 뭐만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의 거랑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내는 거랑만 맞춰주시면 동작을 한다는 거죠. 정상적으로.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타입이 어떤 종류가 있다고 했죠? 컨트롤 타입인데 string, control 타입인데 number, 센서인데 어, string, 센서인데 number 이 네 가지라고 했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control device니까 요거 둘 중에 하나일 거고 어떤 거를 쓸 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고 지금 이 예제에서는 뭘로 돼 있어요? 씨에스로 돼 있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네.